자, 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의 시시콜콜한 주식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 아저씨입니다. 와, 여러분들 오늘 삼성 주식, 와, 오늘 완전히 뭐 씨, 어젯밤에 그 미국 나스닥 폭락하더니 오늘 완전 반도체주, 특히 내가 갖고 있는 이 삼성전자 완전히 지금 <laughs> 오늘도 그냥 쭉쭉 빠지던데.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이러다가 삼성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어? 내 돈 이거 이거 완전히 뭐 저 휴지 조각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백 줄에도 채워보고 저기 다 정리하려고 했더니 보통주는 그냥 끝내야 될 것 같아 여러분들. 아, 나 지금 완전히 지금 멘붕이야 멘붕. 아니 그냥 미쳐버리겠어 지금. 응? 삼성전자 때문에 진짜 어떤 사람들이 막 삼만 원대까지 이제 간다고 막 개소리하고 지금 완전히 삼세패야 삼세패 지금. 어? 삼성전자 주식 저 세일 중 페스티벌 하고 있는 것 같아. 아유, 그나마 저는 cost average 기법으로 그냥 떨어질 때마다 사는 사람이니까 그나마도 좀, 어? 버티면서 가는 거지. 진짜 막 구 층 팔 층에서 삼성전자, 어, 매수 들어간 사람들은 와, 진짜 완전히 지금 곡소리 나겠어. 그 요즘에 그 이티에프로 그래도 좀 방어를 하려고 뭐지? ACE 글로벌 반도체 탑포? 어, 그걸로 내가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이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주저앉았잖아. 다시 또 한 이만, 어? 몇천 원이야. 이만, 아까 얼마던데? 이만 사천 원대까지 떨어졌나 거의? 삼천 원 떨어졌지? 아, 진짜 이거 완전 이래저래 지금 이러다가 진짜 삼만 원대로 가면은 진짜 와, 이거 진짜 재미없는데. 완전히 재미없다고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 주식이. 음. 아무튼 저는 완전히 이거 보통주는 이제 완전히 빼버릴 거야 이거. 삼성전자는 그냥 장기 투자는 그냥 아쉬운 대로, 어, 우선주로 그냥 들고, 어, 가야 될 것 같고, 보통주는 이거, 아, 아무래도 개 잡준 것 같아. 어. 뭐 오르는 폭이라도 크든지 뭐 떨어지는 게 좀 <laughs> 그거 하든지 그래야 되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장기 투자하기에는 매력이 너무 없어. 삼성전자가 그래도 여러분들 쌓아놓은 돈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뭐 지금 언론에서는 뭐 삼성 거의 망, 망했다 분위기잖아. 망했다 분위기. 근데 그렇게 쉽게 망하진 않아 여러분들. 쌓아놓은 돈이 많아가지고 뭐 그걸 걱정해서 지금 뭐 팔겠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늘 너무 뭐 그거 걱정할 필요는 없어. 어차피 주식이라는 건 여러분 오르고 내리는 건데, 그잖아요. 음, 마음을 좀 느긋하게 하긴 해야 되는데 이, 삼 년 차 이제 들어가고 있는데 삼성전자 제가 어, 보유하고 있는데, 아, 생각했던 것보다 이 보통주는 너무 재미가 없어. 너무 재미가 없어. 너무 재미가.
오늘도 한 이백만 원 물린 것 같은데 저. <laughs> 예, 양쪽으로. 어, 우선주랑 보통주랑. 아, 존나 짜증나. 뭐 어쩔 수 없지 뭐, 여러분들. 아니, 이티에프로 좀 방어 좀 하려고, 저, 어? 에스케이, 저기 뭐냐, 하이닉스 주식이 내가 없잖아, 반도체께. 엔비디아도 잘 나갈 줄 알고, 씨, 글로벌, 아, 탑 사, 어, 에이스 거 그거, 어? 사놨더니, 씨, 에스케이도 같이 떨어지네, 이거. 아, 진짜 이티에프로 좀 어떻게, 어? 보완 좀 하려고 그랬더니. 뭐, 아무튼 뭐 할 수 없죠, 뭐. 기다려보지 뭐. 쉽지 않아, 삼성전자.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